자, 지금 보시는, 어, 여기는 이 브리스톨이라고 하는 영국의 아주 고풍스러운, 어, 도시입니다. 브리스톨이 사실은 이제 장내 미생물이나 장을 연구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도시예요. 뭘로 유명하냐면 브리스톨 스케일이라는 걸로 유명합니다. 이 브리스톨 스케일은 이 브리스톨에서 나온 지표인데요. 일 번이 이제 심한 변비, 어, 염소똥 같은 변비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이 약한 변비, 삼 번은 좀 건조한, 그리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바나나 같은 변이 이제 사 번이고요. 어, 묽은 변이 오 번, 그 다음에 이제 진흙처럼 나오는 게 육 번, 물 같은 설사는 칠 번. 그래서 이 변비로부터 설사까지 이 대변의 모양을 숫자화한 게 이제 브리스톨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이 브리스톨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숫자로 바꿔서 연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 브리스톨 스케일, 대변의 모양하고 그 다음에 체류 시간하고 어, 봤더니 어, 대변이 변비, 어, 염소똥처럼 딱딱할수록 체류 시간이 어, 길어요. 보시면은 뭐 사 일에서 육 일 정도 보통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굉장히 깁니다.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정상으로 오면은 체류 시간이 줄어들죠. 하루나 이틀. 그리고 이제 설사 쪽으로 가면 체류 시간이 빨라집니다. 자, 그래서 이 체류 시간과 어, 이 대변의 모양, 브리스톨 스케일은 연관성이 이렇게 아주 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장 운동하고도 비교해 봤는데, 장의, 장의 움직임이 굉장히 이렇게 활발하고 많은 사람은요, 어, 이 체류 시간이, 어, 짧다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얘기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 장내 미생물하고의 관련성인데, 어, 우리가 흔히 장내 미생물이 어떤 상태가 건강에 좋은 상태야 그러면은 이 생태계이기 때문에 다양성이 높은 상태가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봤더니, 어, 이 정상일 때를 기준으로 봤을 때요, 변비일 때는 다양성이 큰 차이가 없었어요, 정상하고. 그런데, 어, 굉장히 재밌게도, 어, 이 설사, 어, 무른 변을 볼 때는 다양성이 현저히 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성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무른 변을 보거나 또는 무른 변을 보는 사람은 다양성이 떨어진 이 장내 미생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아, 무른 변을 갖고 있을 때는 장내 미생물 좀 관리를 열심히 해서 빨리 정상의 변으로 가야 되는 그런 이유가 좀 보입니다. 어, 장운동을 봤을 때는요, 역시 장운동이 너무 활발한 사람은 이게 설사성이 이런 변을 볼 수가 있고 다양성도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관찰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많은 어, 과학자들이 암은 이제 면역 질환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제가 면역이라는 말을 쓰면요, 그거는 거의 장내 미생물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장내 미생물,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면역계를 어, 지휘하는 총괄, 지휘자 역할을 합니다. 흔히 이 면역이나 면역력 뭐 이런 단어를 쓰면서 영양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할, 하는데 이건 아주 지엽적인 거예요. 어, 정말로 이 중요한 면역 조절이라고 하는 거는 어, 장내 미생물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마이크로바이옴과 암에 대한 이 연구 논문은요, 어, 여기 그래프 연두색을 보시면은 계속 어, 증가해서 지금 뭐 한 삼천 편, 사천 편에 이르고요. 이 특허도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고, 어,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용해서 항암제를 만들려는 노력도 어, 많이 진행 중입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논문은 어, 이 스페인 바르셀로나 지역에 있는 이 대장암 환자를 본 논문인데요. 이 대장암 환자들의 예, 이 생검, 대장암 환자들의 암 조직을 떼가지고 그걸 이제 관찰한 연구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논문이고요. 그 대장암 환자의 암이 이제 주로 발생하는 부위의 암 조직을 일러스트로 보여드리는데, 이 연구에서는 이 암 조직하고 이 주변의 정상적인 조직들 있죠. 암이 없는 조직, 이 조직에 있는 미생물을 비교해 봤어요. 왜냐하면 대장이라는 데가 미생물로 꽉 차 있기 때문에 이 암세포에는 특별한 미생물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특별한 미생물이 발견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연두색은 이제 정상 조직, 그 다음에 보라색은 암 조직인데요. 보시면은 같은 환자에서 어, 암 조직에서만 어, 굉장히 많은 양이 발견되는 그런 미생물을 우리가 찾게 됐습니다. 그 미생물이 뭔가 봤더니 바로 어, 후소박테리움이라고 하는 미생물이에요. 음, 좀 생소하시죠? 그런데 이 미생물은 사실 입안에서는 정상인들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장에서 어, 이걸 발견했는데 이게 암과 연관성이 크다. 어, 이천십칠 년에 하버드 의대의 연구팀이 사이언스라고 하는 뭐 최고의 과학 저널, 어, 학술지에다 발표한 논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역시 암 환자의 조직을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어, 여기서는 이제 특별히 이 대장암 환자들, 여기 대장이 보이죠? 이 대장에 암이 발생한 환자들 중에서 이게 간으로 전이가 된 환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간으로 전이가 된 전이암 환자들을 이제 관찰했습니다.
어, 제가 이 논문을 어, 찾아보니까 이 대장암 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평생 동안 간으로 이 전이가 되는 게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로 인해서 한 삼분의 이 정도가 결국 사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장암이 간으로 전이가 되는 거는 굉장히, 예, 흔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연구에서는 열한 명의 이 환자, 전이암 환자, 대장암 환자를 관찰했는데, 어, 대장암 조직하고요, 이제 거기서 전이가 된 간암 조직, 이 두 개의 조직에서 어, 이 후소박테리움이라는 세균, 이 암 조직에 그 세균이 붙어 있는지를 관찰을 해봤어요. 어, 피씨알이라고 하는 방식을 썼는데, 요게 사실 요즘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어, 진단하는 방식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유전자를 증폭해서 그 미생물이 거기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건데, 어, 열한 명 중에서, 어, 무려 일곱 명, 여기 보시면, 어, 환자 일 번부터 쭉 봐서 환자 칠 번까지 이 간하고, 어, 대장에 모두 이 후소박테리움이 발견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 후소박테리움이 앞에서 스페인 연구에서는, 어, 대장암에 이 세균이 붙어있다고 이제 봤는데, 얘가 간으로 전이가 됐는데도 이 세균은 계속 암을 같이 쫓아갔다는 거죠. 아주 끈질긴 그런 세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거는 이 세균이 과연 암하고 무슨 관계냐? 암을 쫓아다니는 건 알겠다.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종 이식 실험을 연구팀이 했어요. 이종 이식 실험은 사람의 대장암 조직을 쥐에다가 이렇게 이식을 합니다. 피부에다가. 그러면 쥐 피부에서 이 암, 아, 조직이 자라면서 암세포가 커지게 돼요. 그래서 이걸 이제 이종 이식 실험인데, 그리고 나서, 어, 이 쥐에다가 옮긴 사람의 대장암 조직을 쥐에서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쥐에다가 한 번 또 옮겨줘요. 그 쥐의 걸 쥐에다가. 그리고 나서 또 암이 자라면 또 한 번 옮겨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쥐에다가 여덟 번을 계속 이렇게, 예, 옮겨줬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후소박테리움은 이 한 번 옮길 때마다 계속 쫓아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여덟 번 옮겨줬는데도 마지막에 이 박테리아가 암 조직에 딱 붙어 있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어, 먼저 소개해드릴 논문은 굉장히 오래된 논문인데 이천 년에 나온 논문이에요. 열한 명의, 어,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이제, 에, 그 임상 연구를 한 거고요. 이 열한 명은 나이가 이제 사십삼 개월에서 어, 팔십사 개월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의 특징을 보면 Regressive Onset Autism이라고 돼 있어요. 어, Regressive Onset Autism은요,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정상으로 태어났는데 중간에 한 십오에서 삼십 개월경쯤에 예, 자폐증으로 나타났다. 아, 이런 아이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어, 다는 아니지만 이 연구에 참여한 아이들은 어, 자폐증이 발생하기 전에 항생제 치료를 했던 그런, 어, 경험이 있습니다. 항생제는 우리 몸에 있는 세균을 죽이는 약인데 꼭 필요한 약이에요. 그 특징상, 어, 장내 세균도, 어, 불특정 장내 세균을 마구마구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생제 치료 후에 이렇게 자폐증으로 발전한 아이들을 위주로, 어, 이 아이들을 모아서 임상, 어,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어, 반코마이신이라는 항생제를 아이들에게, 에, 줬습니다. 약 팔 주 동안 줬고요. 반코마이신은 항생제 중에 하나인데, 어, 장내 미생물들을 많이 죽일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보통은 정상적인 장내 미생물 상태일 때는 정상적으로 있는 유해균들이 많이 죽겠지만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유해균이 많은 dysbiosis 상태라고 보면 이 항생제가 들어가서 유해균을 좀 죽임으로 인해서 오히려 반대로 아이들이 좀 장내 상태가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 자, 이 논문의 결과를 제가, 어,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이 열한 명의 아이들을 이제 항생제로 처리를 했더니 항생제 먹기 전에 점수가 이제 영으로 놓고 보시면은 어떤 아이들은 뭐 한 세 명 정도는 차이가 거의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많은 아이들이 이 자폐 증상이 상당히 완화됐다, 아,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어, 이 항생제를 끊으니까, 아, 안 먹으니까 다시 다 원상복귀 많은 경우에 했다는 것이죠. 자, 여기 연구에서는 이 항생제를 통해서 장내 미생물을 바꿔줬더니 자폐 증상이, 어, 완화됐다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정보를 줍니다. 그러니까, 어, 이 자폐증이라는 것이 장내 미생물과도 연관성이 있다 하는 거를 힌트를 주는 그런, 어, 중요한 연구죠. 자, 이천십일 년에 나온 발표된 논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어, 이 논문뿐만 아니고 이 뒤에 제가 설명드릴 논문들도 다 주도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 이 제임스 아담스라고 하는 아리조나 주립대 교수님이세요. 이분은 이 왼쪽에 있는 이 교수님이시고, 이 가운데 있는 이 따님 때문에, 어, 이 연구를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따님이 바로 이제 자폐증 환자예요. 이 장 상태하고 그 다음에 이 자폐증을 이제 관계를 본 거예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보여드릴 이 차트를 보시면은 어, 장이 안 좋은 상태의 아이들, 여기 보면은, 어, 좀 붉은색 계통으로 나와 있는데, 그 다음에 장이 뭐 상대적으로 좀, 어, 덜 안 좋은 아이들, 어, 푸른색 계통으로 나와 있는데, 장이 안 좋은 아이들이 장이 좀 덜 안 좋은, 그러니까 장이 비교적 괜찮은 아이들보다 훨씬 자폐 증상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분야, 어, 네 가지에서 전부, 그러니까 언어, 사회성, 그 다음에 인지, 그 다음에 행동, 이런 전체적으로 다 어, 자폐증이 심했다 하는 거고요. 실제로 이거를 안 좋은 정도를 이제 서로 비교해 보면은, 어, 자폐증이 심할수록, 안 좋을수록, 어, 위장관이 안 좋은 정도도 똑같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장이 안 좋은 아이일수록 자폐증이 더, 어, 심각하다, 이렇게, 에, 이 논문에서는 이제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어, 이 dysbiosis는 어떻게 보면은 정상의 반대 개념이에요. 그럼 정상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 삼십팔 조 마리나 되는 미생물로 되어 있는 우리 장, 생태계. 어, 종으로 따지면은 한 백에서 천 종 정도의 세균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한국인은 대개 한 이백 종 내외에서부터 한 사백 종 정도, 어, 이렇게 해서 정상인들이 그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어, 생태계 하면은 어떤 게 좋은 생태계냐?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동물들이 이렇게, 예, 구성이 돼 있는 게 좋은 생태계죠. 이거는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내용이잖아요. 반대로 이렇게 황폐해진, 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어, dysbiosis라고 합니다. 어, dysbiosis가 왜 중요하냐면요. dysbiosis는 정말로 많은 질병과 연관성이 있고 또, 어, 동물 실험이나 임상 연구에서 이 dysbiosis가 실제로 이런 질병을, 어, 일으키거나, 아, 또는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되거나, 아, 또 이런 질병을 악화시킨다. 이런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폐 같은 경우도 요즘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폐하고 장이 연결돼 있는 뭐 장폐, 축 이런 개념도 있고요. 간의 여러 가지 질병들, 특히 대사질환들, 피부는 이제 아토피 같은 질병, 어, 그 다음에 비만, 당뇨, 또 뇌, 뇌는 뭐 최근에 너무너무 많은 것들이 새로 밝혀지고 있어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상당히 많은 뇌질환이 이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도 그렇고요. 신장, 뼈, 그다음에 위장관은 원래부터 이 마이크로바이옴하고 관련성이 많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이제 dysbiosis니까 이 dysbiosis를 정확하게 우리가 정의하는 게 중요해지는 거죠.
자, 그럼 dysbiosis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상적인 마이크로바이옴이 아닌 거기에서 벗어난 거를 다 dysbiosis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거를 이제 imbalance, 마이크로바이옴의 불균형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불균형이라는 것도 아주 이렇게 정확한 어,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마이크로바이옴의 불균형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유익균들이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이런 뜻이고요. 어, 그래서 이 생태학적인 해석이 필요합니다. 단순하게 어, 유익균이 있어? 어, 유해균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생태학적인 개념, 종의 다양성 이런 것들까지 고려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dysbiosis의 주요한 특징은요, 어, 장내 세균의 종 다양성이 감소해요. 어, 그래서 다양하지 않고 단순하게 바뀌고, 그 다음에 유익균이 감소합니다. 어, 우리 몸에 있는 유익균은 Prevotella, 어, Faecalibacterium 같은 짧은 사슬 지방산을 만드는 주요한 장내 세균이에요. 혐기성 세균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균들이 감소해요. 그 다음에 염증에 관련되는 유해균이 증가합니다. 대표적인 걸로 이제 대장균이 있고요. Fusobacterium이라고 암하고 또 관련이 많은 그런 유해균도 있습니다. 어, 이 dysbiosis 상태가 되면요, 전반적으로 정상인 마이크로바이옴과 많이 다른 종 구성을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장내 세균의 양이 자체가 감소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대변의 양이 줄어들고 하는 것들이 다 dysbiosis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동영상으로 또 설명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식이섬유나 미생물 먹이 같은 걸 많이 안 먹으면 점막을 먹는 그런 세균이 자랄 수 있어서 점막이 줄어들고, 이런 염증성 유해균 때문에 장벽이 약해지는 leaky gut이 되고, 그래서 장염증, 전신염증, 뇌염증 이렇게 염증 상태로 가고, 그게 이제 질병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dysbiosis의 주요한 특징이 됩니다. 어, dysbiosis 어떻게 해소하느냐? 어, 일단 어, 확실하게 바꾸는 방법은 마이크로바이옴 이식이에요. 어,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을 바꿔주는 거죠. 어, 정상적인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이제 바꿔주는데, 정상적인 마이크로바이옴은 어, 정상인이, 정상적인 사람이 대변을 보면은 그 대변의 삼분의 일이 어, 미생물이기 때문에 그거를 잘 정제해서 이제 넣게 됩니다. 어, 이 마이크로바이옴 이식술은요, 굉장히 위험한 음, 시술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이식을 받는 그 마이크로바이옴에 어, 병원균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 세균성 감염증에만 어, 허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로 집에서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이제 병원에서 의사의 지도 아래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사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서구화된 식단을 하지 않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서구화된 식단을 안 하게 되면은 미생물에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을 골라서 어, 서구화된 식단에 해당하는 가공식이나 정제탄수화물은 피하면서 어, 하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또 프로바이오틱스나 이런 기능성 식품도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이 프로바이오틱스나 기능성 식품만 가지고 어, 이 dysbiosis를 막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반드시 이 서구화된 식단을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항생제를 통해서 또 dysbiosis를 일부 완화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반드시 어, 의사 선생님의 관찰 아래에서 어, 처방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어, 사실 어떤 항생제가 어떤 상태 dysbiosis를 완화시키는지 이런 거는 어, 거의 지금 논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는 치료법이라고 보긴 좀 어렵죠. 어, 요즘에 뭐 몇 개 기업에서 하고 있는 게 이제 세균을 죽이는 바이러스가 있어요. bacteriophage라고 하는데, 이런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유해균을 좀 죽여봐야겠다, 이런 어, 치료법들이 좀씩 개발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아직은 어, 상용화가 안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라는 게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마이크로바이옴 이식이라는 방식을 취하지 않고 어, 이 치료제를 통해서 dysbiosis를 해소하려고 하는 그런 거고요. 어, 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이 이제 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지금 개발 중입니다. 아직 허가가 아, 나온 건 아직 없어요. 어, 앞에서 이 먹는 습관, 또 스트레스 안 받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먹는 걸 그럼 뭘 먹어야 되느냐? 아주 심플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어, 이분들처럼 드시면 돼요. 이분들은 어, 수렵채집인, 지금도 이렇게 가공식이나 정제탄수화물 이런 걸 전혀 안 먹고 어, 사는 이런 수렵채집인들이 있습니다. 어, 아마존 유역이나 아프리카에 있는데요. 이런 수렵채집인들하고 비슷하게 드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편합니다. 실제로 이 수렵채집인들을 마이크로바이옴을 보면요, 어, 이 장내 미생물 상태가 세계 챔피언이에요. 어, 종다양성이 제일 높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세계 챔피언인 이 수렵채집인들처럼 드시면 된다. 그래서 식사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수렵채집인은 이걸 먹었을까? 그렇죠? 어, 예를 들면 초콜릿을 드신다, 아이스크림, 어, 설렁탕을 드신다 그러면은 어, 수렵채집인들 이거 먹었을까? 그렇죠? 어, 소세지를 먹는다. 안 먹었을 것 같죠? 자, 그래서 이 수렵채집인처럼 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좀 더 자세한 이런 먹는 거에 대한 정보는 네이버의 마이크로바이옴 식탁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얻으실 수 있고요. 또 피비오 모바일 앱을 설치하시면은 무료로 다양한 정보, 또 밀가루 끊기 챌린지 같은 것들을 이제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더 유익한 어, 클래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